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을 사랑하는 남자, 주식을 제일 잘하는 남자, 주식 미슐랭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어렵게 하시나요? 주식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식 하셔야 됩니다. 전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오늘도 떡상했습니다. 금일 트럼프의 말 한마디 때문이라는 영상으로 지에스글로벌 오전에 영상 안내해드렸습니다. 오후에 소개해드릴 종목 내일부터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경험을 유추해 봤을 때요, 내일부터 이 종목은 다음 달까지 계속 떡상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변수가 생긴다면요, 이번 주 내에 미국의 굵직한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내놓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세계를 움직이는 트위터에 어떠한 글이 담길지 모르기 때문에 기대감 반, 긴장감 반으로 반반 치킨 후라이드 양념 구도가 예상됩니다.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화면 최상단에 보시면 해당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 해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일 단기 이평선이 이십일 선과 골든크로스 하는 이 자리에서 오늘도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엠에이씨디가 교착하는 이 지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전일도 수익 내드렸고요. 금일도 수익 내드렸습니다. 오전에도 수익 내드렸고요. 오후에도 수익 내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잠깐 돌아가셔서 수익 인증 화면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이 사월 십오일 날 수익이었고요. 사월 십육일 날까지 최종 수익입니다. 자, 보시면요. 두 계좌 모두 완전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수익난 종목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확실한 수익 보여드리지 않았나요? 자, 차트 한번 보세요. 이게 뭔가요? 금일 거래량 한번 보세요. 사만 케이를 넘겼습니다. 거래량이요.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전에 안내해드린 지에스글로벌 거래량이 삼만 케이가 넘었다고 오전 영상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이 종목은 사만 케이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고 가격을 형성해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칠백사십 원을 터치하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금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스타 셰프 미슐랭의 종목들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놀랍지 않으신가요? 아직도 제 영상 시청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앞으로도 계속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의 절호의 기회를 어떻게 종목을 매수하는지까지 금방 깨우치시게 되실 겁니다. 자, 눈 감고도 양파를 썰어내는데 이깟 주식은요, 그냥 눈 감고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 보시면요, 현재 쌍겹의 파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종목은요, 맞습니다. 파도를 돌파해버렸습니다. 차트 한번 보세요. 지금 차트에 붉은색 기둥이 이렇게 크게 솟았습니다. 자, 보세요. 주가가 오일선을 타고 하락하다가 지금 단기 구름대를 돌파해버렸습니다. 여기까지 보실까요? 돌파하고 어떻게 됐죠? 천구백 원대에서 신호 한번 숨겼고요. 그리고 슈퍼 돌파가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주가가 일주일 전에 불기둥을 한번 세웠습니다. 여기 거래량 보이시죠? 불기둥을 한번 세웠는데 오늘은요, 그 두 배에 달하는 거래량과 불기둥을 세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금일 에이에스엠엘 실적 발표가 나왔고요. 오늘 쓰리에스가 간 이유는요, 경영권 분쟁 이슈라는 명목으로 주가를 미친 듯이 세워버렸습니다. 신고가 영역이요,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미 쓰리에스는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세계적 독보적 기술력 일 위를 한 기업입니다. 우리가 뉴스만 찾아보도요, 쉽게 주가 앞에 국내 최초, 세계 최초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요, 이 수식어만 들어가면 이렇게 미친 듯이 날아가는 것을 쉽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금일은요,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칠백 원까지 단번에 돌파가 나와버리면서 물량을 싸그리 정리해버렸습니다. 이래서 경영권 전쟁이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주주총회에서요, 발언권과 의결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아마 오늘 화끈한 쇼핑을 하면서 쓰리에스는 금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제 경험으로 유추해 봤었을 때는요, 이 기업의 주가는 더 상승합니다. 어쩌면요, 배당락도 잊어버리고 상승해버릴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반도체 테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도체 테마는 사 개월의 주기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자, 지금 몇 월이죠? 사월입니다. 자, 오월에 본격적으로 반도체 테마가 이슈 부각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역사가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오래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주식의 고공행진과 역사는 반복된다는 것을요. 바로 금일처럼 기준봉을 세워버리면서 말이죠. 자, 차트 설명은요, 이 정도에서 해드렸으니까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곧바로 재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면요, 성격 급하신 분들, 시간 없는 분들을 위해서 동영상 화면 먼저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요, 삼십 초에 요약된 영상이기 때문에 시간 없으신 분들, 핵심만 빠르게 파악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다, 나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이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금일 알려드릴 종목은 바로 쓰리에스입니다. 여러분들, 오전 영상에서 지에스글로벌 안내해드렸더니 금일 엄청난 수익 받습니다. 이번에는요, 또다시 쓰리에스냐고, 왜 이렇게 S자가 들어가는 기업들을 좋아하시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바로 기업의 등급들이 A 플러스를 초월해버린 S급 종목이라는 부분이라는 것을요. 자, 쓰리에스 기업, 워낙 오래된 기업이라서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모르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에이에스엠알이 금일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자, 내일부터요, 미국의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실적 발표 이번 주 내내 이루어집니다. 자, 이슈 부각 가능성 방금 전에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리고요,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 테마로 부각됩니다. 자, 쓰리에스는요, 국내 유일 반도체 웨어 생산의 독보적인 기업입니다. 그리고요, 제조 이천이십오 년 프로젝트, 이것은 중국에서 한 프로젝트인데 추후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 바로 과거 중국 매출을 칠백오십 퍼센트 달성했다는 이 부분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지금부터 특제 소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제 소스는요, 금일 십육 일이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발표 이슈 부각으로서 오늘 쓰리에스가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유 명목으로 같이 동반 날아가게 됐습니다. 자, 두 번째 특제 소스는요, 국내 유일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 생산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합니다. 자, 세 번째 특제 소스는요, 이미 한번 과거에 이천이십사 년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확보했던 기업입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특제 소스는요, 사 년 전에 중국 정부의 제조 이천이십오 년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기술적인 부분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단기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골든 크로스하는 이 자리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사월 십육 일을 시작으로요, 미국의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꾸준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엠에이씨디의 교착 지점, 바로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이 자리, 여러분들 절대로 매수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사월 십육 일입니다. 금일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상승의 초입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방금 제가 역사는요 반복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역사 공부해 드릴 텐데 지금 화면 보시면요, 이미 머리가 아프시거나 고민 중이신 분들은 상담 문의 주셔서요, 구글 시트 작성하셔서 문자 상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방금 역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라 오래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과거 중국 정부의 제조 이천이십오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진 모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중국 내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 수를 증가시켜서 미국과의 무역 분쟁으로 인해 웨이퍼 자체를 생산하는 업체를 증가시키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중국 판매 법인으로 본격적인 영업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십이월 달에 기준 이백오십만 달러 이상의 수출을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중국 내 매출 증가율이 무려 칠백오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래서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이제 모든 출하의 준비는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전 영상에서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움직이는 석탄 테마 일 위 기업의 지에스 글로벌 영상이 기억나셨을 겁니다. 자, 앞으로는요, 전 세계 에너지 관련 뉴스만 나오면 이슈 부각될 트럼프 테마 지에스 글로벌을 소개해드렸다면요, 뒤로 가면요, 오늘 알려드리는 이 기업은 어쩌면 오월달부터 폭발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오전 영상에서요, 엘엔지 선박, 선박 수요 안정화의 숙제를 풀어야 되는 게 이번 조기 대선 당선자가 풀어야 될 숙제였다면요, 우리나라 핵심 산업인 반도체는요, 당선되고 난 뒤에 오 년 임기 내내 풀어야 될 숙제라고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성이 강한 제가, 요리도 매우 깔끔하게 잘하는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미슐랭 파이브 스타 종목 쓰리에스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글 시트 클릭하셔서요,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항목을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체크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성함, 성함과 연락처, 연락처를 이렇게 적어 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방금 종목들 쓰리에스 종목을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제출 클릭하시고 클릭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요, 영상이 괜찮았다, 내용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최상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면 내일은 더 급등하는 종목, 더 맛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